이번 시간에는 부팅 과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팅에서는 부팅과 관련된 파일에 관한 문제가 이제 나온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부팅 순서나 이제 부팅 관련 파일 그런 기능들만 좀 숙지하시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부팅이란 그러고 나는데 부팅이라는 거는 뭐냐? 전원이 공급된 순간부터 시작해서 어, 우리가 컴퓨터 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될 때까지 그 과정들을 우리가 bootstrap, 준말로 부팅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. 음. 우리가 컴퓨터를 킨다고 해서 무조건 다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전원 집어넣자마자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전원 집어넣고 중간에 이제 무슨 과정을 거쳐서 바탕화면이 짜잔하고 떠야 그때부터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 사이 과정을 보고 우리가 부팅이라고 합니다. 자, 부팅 순서 보게 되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에서 다섯 개의 단계가 있습니다. 첫 번째 거부터 볼게요. 자, 컴퓨터에 전원이 들어오면 롬바이오스라는 게 실행이 돼요. 실행이 돼서 우리 씨모스에 기록된 내용과 하드웨어가 정상인지 점검을 합니다. 이 씨모스에는 뭐 현재 날짜라든지 아니면 하드디스크 어떤 거 쓴다, 뭐 피엔피 기능은 어떻게 지원할 건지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이 전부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. 그 내용이랑 하드웨어가 정상적인지 전부 다 점검을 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단계로 이제 포스트라는 걸 수행해요. 포스트가 뭐냐? Power on Self Test의 약자예요. 그래서 뜻 그대로 power on, 전원이 들어오면 셀프 테스트, 자기 혼자 이제 스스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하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시스템 버스라든지 알티씨라든지 아니면 시스템 비디오 구성 요소라든지 램이라든지 키보드, 드라이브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검사하는 게 우리 포스트라는 겁니다. 여기 보면 알티씨라고 있는데 얘가 real-time clock이에요. 그래서 실제 시간이랑 맞는지 그거 점검하는 거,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로 이제 검사하는 게 엔비알이라는 거 검사해요. 그리고 부트 섹터 검사합니다. 엔비알이라는 거는 운영체제, 윈도우가 동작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기본 구성 요소들이 있죠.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냐 없냐 그거 검사하는 게 엔비알이고, 그리고 부트 섹터 검사하고 부트 매니저라든지 아니면 윈도우 로드라든지 아니면 엔티오에스 커널이라든지 에스엠에스에스 이런 파일들을 실행을 해서 커널에 포함된 부팅에 필요한 모든 파일들을 주기억장치로 전부 다, 다 가지고 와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네 번째 단계로 winlogin 이 파일을 실행해서 이제 우리 화면에 로그인 화면 띄워주고요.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라는 이 파일을 실행을 해서 바탕화면을 우리에게 표시해 주는 겁니다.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부팅 순서, 어, 요거 순서대로 잘 기억하시고 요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간 파일들 있죠. 이런 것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